버킷투스 이빨입니다. 이빨만 담궈 보도록 하겠습니다. 버킷 이빨만 담근 옆모습입니다. 흙을 퍼보도록 하겠습니다. 흙을 풀 때는 라인 안쪽 30cm 되는 위치에서 작업을 시작합니다. 지금 가리키는 곳이 링크입니다. 링크가 수평이 될 때까지 버킷을 오므려 줍니다. 버킷 안쪽에 흙이 다 차지 않을 경우가 있습니다. 가리키고 있는 곳이 암입니다. 현장에서는 투붐이라고도 합니다. 흙을 채우기 위해서 암을 살짝 당깁니다. 흙을 채운 후 버킷을 닫으면서 부음을 들어주는 연속 동작이 좋습니다만 흙이 과하게 많을 때도 있기에 부음을 들어서 일정량을 흘러내리게 합니다. 지금도 버킷을 닫으면서 부음을 들어주는 연속 동작이 좋습니다만 초보자는 버킷을 완전히 닫은 후 안전하게 부음을 들면서 암을 살짝 당겨줍니다.
흙을 버릴 때, 덤핑할 때는 구덩이 이쪽 끝에서 이쪽 끝 가운데에 버킷 바닥이 위치하도록 합니다. 버킷 바닥이 라인 높이까지 왔습니다. 버킷의 위치는 구덩이 가운데에 오도록 합니다. 흙을 버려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했던 거 연속으로 해보겠습니다. 흙을 퍼기 전 버킷 각도 잡는 게 중요합니다. 버킷 각도 잡는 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Arm 제일 밑부분, arm 끝단하고 버킷의 이빨 이쪽 끝에 말고 잇몸하고 arm 끝단하고 일직선으로 운전자의 시선에서 바라볼 수 있도록 만들어줍니다. 버킷 잇몸 위쪽하고 arm 끝단 제일 밑에 하고 운전자 시선 이렇게 일직선으로 만들어줍니다. 버킷의 각을 만들지 않고 오므린 상태에서 흙을 퍼보도록 하겠습니다. 투스 담그고 버킷 오므리고 arm 당기고 붐 들고 이렇게 하면은 흙량 부족입니다. 반대로 버킷을 완전히 펼친 후 작업을 하면 흙량이 엄청 많습니다. 현재 이 RC 굴삭기는 버킷 실린더가 완전히 닦이지 않아 시범을 보일 수 없어 아쉽습니다. 버킷 투수만 넣고 작업을 해도 충분한데 조금 더 넣어 보겠습니다. 버킷을 깊숙이 넣을 경우에 굴삭기가 들리는 현상이 발생할 때도 있습니다. RC 차량이라서 가벼워서 그렇지 않겠냐 하는 생각도 있겠지만 실물도 흙이 딱딱할 경우에는 이런 경우가 발생합니다. 버킷이 깊게 들어가고 흙이 많고 딱딱할 경우에 암을 당기면 굴삭기가 끌려갈 경우도 있습니다.